오, 디아블로에 나지보에 겐지에 켈타스. 딜 완전 빵빵하다. 이번에 바뀐 구원 한번 써볼게요. 힐해줄게, 가지마. <laughs> 힐 안 해준다고. <laughs> 쇼 쇼 쇼. 오호, 엽 엽. 오, 와, 콤보 뭐야. 쇼. 마치 짠 듯한 완벽한 콤보였어. 아, 이번 벨페어 22명이나 하긴 했지만 거의 수치 변화라. 와우. 아하, 방어력 때문에 산 것 같은데? 봐줍시다, 겐지. 딱히 체감량이 별로 없더라고요.
방금 건 공격이었어요.
여. 와야. 일로와.
훌륭하군요. 특성을 선택할 시간이에요.
바닥 피해요. 버틸 수 있으니까 한 번만 버텨주고 힐 넣어주고. 오, 오. Wow, wow. Heal해줄게! 디아가 잘하네요. 보자. 아하, 자불.
와, 특성 하나가 해제됐어요.
한번 이거 버프 받았으니까 한번 써볼게요. 구원. 맞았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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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브젝트 한타 할 때 이것도 나쁘지 않으니까. 오케이.
놀랍군요.
막아야겠는데?
어허. 막아야 돼, 막아야 돼. 일로 오고. 아이고. 아, 오, 잘 들어갔어. 오!
해제되었어요. 2연킬,
불자!
3연킬,
대박, 대박. 못 가게만 합시다.
4연킬.
힐해주고. 오케이.
학살의 시작.
5연kill? 와가지고. 궁 써줘. 어허, 근데. 자.
당신의 학살
아, 디아블로는 빼지. 아, 나만 죽고 다 살 수 있었는데. 오야, 오야. 오케이. 아우, 와, 궁 먼저 썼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. 아쉽다. 여기, 그거 있어. 무라딘 있어. 야. 아, 이게 맞네. 어우, 까비. 일단, 궁 빠졌죠, 투신? 어우, 맞으면 안 되지. 아! 오케이. 오이고이고이고이고, 출진. 그렇지. 그렇지! 요? 박어! 박지, 들어와! 돌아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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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경험치. 캔!
요새 하나를 제거했어.
자, 궁 또 찾고. 겐지는 미리 체력을 채워주고. 아, 그거 자꾸 맞아, 줄진도. <laughs> 톱니 계속 맞을래? 은근 아프다고, 저거. 더블 특도 갔네, 무제한 퀘스트. 엽. 힐해주고.
엽, 오지마. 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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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엽. 한번 역공 볼만한데? 오케이, 오케이. 아직 밀고 있고요. 오, 15, 뭐해, 뭐해, <laughs> 뭐해. <laughs> 기다려. 일단 겐지가 간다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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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아하.
특성을 선택할 시간이에요.
조금만 빨리 할걸. 이거 한번 찍어보고요. 일로와, 들어와. 왜 무적이지? 이거 보호가 아니라 이제. 까비. 와, 날카로운 거 봐.
용감하게 싸웠어요.
와, 쿨 다 돌았어. 끝까지 가가지고. 일로와!
방금 건 했어요.
17초. <laughs> 대박. 이게 이번에 상향이 됐는데, 궁강을 하면은 이제 궁 끝까지 유지됐을 때 60초가 감소합니다. 궁쿨은 80초고요. 그래서 20초로 줄어들죠. 들어와! 아, 밀렸다. 쇼. 와가지고 도망가.
이연필
불멸자가 깨겠다. 갈게. 아, 끝났네요. 좋아.
승리!
<laughs> 오, 칭찬받았어. <laughs> 감사합니다. 겐지도 잘해.